러, 우크라 중남부 도시의 순항미사일 8발 공격. 강수위 상승으로 홍수 우려. 서울 뉴스1 최서윤 기자. 러시아가 14일 우크라이나 중남부 도시 크리비리흐에 순항미사일 8발을 발사하는 공격을 감행, 인근 인훌레츠 강 수위가 상승했다고 우크라이나 측이 밝혔다. 로이터 통신에 따르면 안톤 게라셴코 우크라이나 내무장관은 이날 트위터를 통해 작은 다리가 떠내려가는 모습을 담은 동영상과 함께 이같이 밝혔다. 게라셴코 장관은 미사일이 유압 구조물로 향했고 이로 인해 인훌레츠 강 수위가 높아져 도시를 위협하고 있다고 설명했다. 앞서 키릴 티모센코 우크라이나 대통령실 차장도 온라인 게시물을 통해 이번 공격 사실을 밝히고 이로 인한 민간인 사상자는 없다고 전했다. 다만 그는 현재 물 공급에 차질을 빚고 있다면서 러시아는 공황을 일으키려 하는 것이라고 비난했다. 크리비리흐는 우크라이나 중남부 드니프로페트로우스크주 남서부에 위치한 도시다. 현재 격전지인 동남부 전선보다는 약간 위쪽에 위치해 있다. 이메일 주소.